세상 사람들은 흔히 결혼하기 전에 속궁합을 봐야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갈등이 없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거짓말입니다. 속궁합은 다 맞게 되어 있어요. 문제는 이 성관계하는 테크닉을 배워야 됩니다. 아무나 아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건 실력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7절에도 보면 부부는 그 지식을 가지고 성관계 하라 이런 말이 있어요. 실력을 키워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실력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갓피플닷컴에서 훈련을 받으시고 세미나 들으시고 하시면 됩니다. 속궁합은 다 맞습니다. 문제는 속궁합을 맞출 수 있는 실력이 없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. 속궁합은 다 맞습니다. 문제는 성적인 관계를 할 수 있는 실력, 테크닉을 잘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